진천 육가공업체에 이어 청주와 보은에서도 각각 직장발 연쇄 감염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이달 들어 줄곧 한 자릿수를 지켜오던 충북의 하루 발생 확진자가 십팔 일 만에 두 자릿수로 올라섰습니다. 보도에 심충만 기자입니다.
협력직을 포함해 이백여 명이 근무하는 청주의 한 공장. 이틀 전 육십 대 직원의 첫 확진 판정 이후 어제 두 명에 이어 오늘까지도 직장 내 추가 감염이 확인됐습니다. 직장 밖에서도 첫 확진자와 접촉한 또 다른 확진자의 일가족을 비롯해 전방위적 감염도 줄줄이 나왔습니다. 이 공장과 관련해 이백오십여 명이 진단 검사를 받은 가운데 첫 확진자를 중심으로 한 연쇄 감염 그룹은 현재 열 명이 넘습니다.
전수 검사를 진행한 상황에서 더 추가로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고 추후로 자가격리 대상자를 대상으로 해제 전 검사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
어제 외국인 한 명이 확진된 보은의 공장에도 함께 생활하던 외국인 동료들이 하루 만에 무더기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고, 청주에선 어제 확진 판정을 받은 사십 대 목사를 중심으로 신도 등 감염자 그룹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로써 충북도 내 하루 확진자 발생은 십팔 일 만에 처음으로 다시 두 자릿수로 올라서 누적 확진자가 천칠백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.
사회적 거리가 이 단계에서 일 점 오 단계로 하향 조정도 됐고 또 명절 기간 동안에 이제 가족 간의 만남이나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명절이 끝나고선 확진자가 조금 늘어나는.
한편 지난 십이일 직원 한 명이 확진된 청주교도소는 수용자 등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두 차례 전수 검사를 벌여 전원 음성으로 판명됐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